안녕. 오늘도 열심히 현생 살고 지금에서야 집에 왔는데 아주 아주 제가 오늘 울복이랑 앞비를 여기다가 오늘의 게스트로 둔 이유가 있습니다. 메인을 뜯어보기 전에 포카 양도받은 거 한번 뜯어볼게요. 저 원래 홀로그램 되게 안 좋아하는데 뭘 홀린 듯이 샀거든요? 아니? 헐! 대박! 헐, 저 포카 하나 샀는데 돈 너무 많이 주셨는데? 미쳤다니. 이건 뭐야? 아, 주름이 되게 킹받는데 약간 묘한 그런 킹받게 하는 그 묘한 매력이 있어. 행복 등급 인정입니다. 1. 거꾸로 돼 있네? 승민이 아기 갱쥐 진짜 계신다고 하는데 여러분 티켓팅 성공하셨나요? 저는 늦덕이라 내일 릴리해야 되는데 사실 반쯤 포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컴백한다고 하니까 현진이 어렸을 때도 입술은 진짜 <laughs> 귀여워. 하여튼 저는 그냥 콘서트 포기나 하고 컴백하는 데에다가 아니 컴백에 집중이나 할까 고민 중입니다. 행복이 신기하다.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이게 뭐야? 스티커네? 둘 데가 없네. <laughs> 아, 귀여워. 아이, 저 종이가 아, 헐. 씨. 종이가 여기에 있던 거였어요. 아, 떼져가지고, 씨. 왜 떼졌지? 진짜 배우고 싶어요. 춤신추나 쌉 가능?
하고 애들 프리쿠라랑 이렇게 왔네요. 어쨌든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덤 이렇게 많이 받아본 적 처음이에요. 이게 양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 제가 전에도 누누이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게 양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뭔가 하나 더 챙겨주려고 한다는 게 진짜 감사한 거죠. 그리고 저희 메인, 아 메인은 아니고 약간 에피타이저? 오늘의 메인은 저거거든요. 짠! 저 홀로그램 별로 안 좋아한다고 말씀드리면 아 너무 귀여워. 진짜 홀로그램만 아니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이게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바렌? 바렌 느낌이어가지고. 아 근데 용복인 진짜 오늘 그 뭐지? 타미힐피거 행사인가? 사진 뜬 거 보니까 역시나 미쳤더라고요. 어쨌든 아 저기랑 꺼내왔네. 포카 슬리브 새 거로 갈아 껴주고요. 아 진짜 너무 멋있다. 진짜 컴백하는 거에 대해 진짜 기대돼요. 근데 너무 빡세게 걸리는 것 같아서 팬 입장에서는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뭐라 해야 되나? 약간 좀 애들 걱정도 되고 근데 또 좋기도 하고. 아 이번에 아트박스에서 새로 바인더 샀거든요? 원래 저 콜북 쓰다가 2단짜리로 바꾸고 싶었는데 2단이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그래서 4단으로 바꾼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저 그 생카 갔을 때 짜포카 받은 건데 예뻐가지고. 아 그러니까 뒤에 되게 시강. 그리고 하나 또 자랑할 거 있어요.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빠졌다. 아, 헐. 제가 여기다 키링 달아놨거든요? 어디 갔지? 아씨, 어디 갔어? 아, 진짜 어디 갔지?
요거 빠지긴 했는데 귀엽죠? 진짜 완전 키티예요, 키티. 잠깐 여기다가 두고, 사실 둔 순서는 그냥 저 보기 좋은 거? 그냥 나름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거? 여기 넣어준 거고, 어디 갔어? 여기에 지금 고민인 게 제가 다른 애들 포카는 없거든요. 이게 앨범 깡을 하지도 않고 앨범 깡 그때 딱 한 번 해본 거라 그때 나왔던 한이고, 정인이는 그때 분철 받았을 때 같이 분철 탄 거고, 그리고 전시에 포카, 전시에 포카 그때는 이렇게 다 감길지 몰라가지고 막 양도 보내고 이랬는데 조금 후회가 됩니다. 하고 이거는 제가 내시픽 뽑았던 거랑, 아니 내시픽이래, 스냅스 뽑았던 거랑 생카 가가지고 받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좀 분리해주고 싶어서, 아 이거 홀로그램이에요. 안 보이나? 아, 보인다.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그냥 어차피 저는 포카 많은 게 아니어서 한꺼번에 몰아뒀고, 여기 이렇게 분리하고 싶어서 지금 개봉 앨범을 구해야 되나 고민 중이거든요. 스크랩 하고 싶은데 저 특 앨범도 하나밖에 없어서 그걸 좀 온전히 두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개봉 앨범을 지금 구할까 고민 중입니다. 원래 미개봉 사고 싶었는데 옛날 미개봉 앨범은 중고로 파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왜냐면 스크랩 하려면 좀 여러 장 필요하잖아요. 하나는 내가 갖고 있어야 되고 나머지를 꾸며야 되는데, 어쨌든 제 바인더 그거는 나중 일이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홀로그램 좀 짜증나긴 하지만 좀 잘 산 것 같아요. 제 바인더는 여기고, 그리고 오늘의 메인, 그때 이 영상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곰복이 생일쯤에 트위터 이벤트 하는 게 있었는데 그냥 생각 없이 했거든요. 근데 당첨된 거예요. 대박.
그래가지고 받은 건데 포장 아주 스티커로 이렇게 꾸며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왜 둘이 있는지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냐면 짜잔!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진짜 근육 진짜 개쩔어요 진짜. 아, 헐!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편지 진짜 오랜만에 받아보고 진짜 진짜 뭐라고 해야 돼? 하늘님이시거든요? 이렇게 근데 걸어놔도 되나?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제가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거는 제 일기장에 붙여둘 거예요. 아, 귀여워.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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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이거 실제로 찰 수 있는 것 같았거든요. 보이세요? 스트레이키즈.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아, 여기에 이렇게 묶여있네요. 자세히 보니까. 근데 사실 아까워서 차고 다니지도 못할 것 같긴 해요. 여기가 되게 웅장해진달까? 아, 근데 키링으로 아까워서 못 달고 다닐 것 같아요. 원래 가방에 달려고 했는데 받으면 진짜 여기 되게 킹받게 상처 있는 거. 귀여워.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리고 간식도 챙겨주셔가지고. 아, 헐! 대박. 이거 어떻게 먹어요? 미쳤다. 미쳤다. 우와, 대박 신기해요, 진짜. 이거 보이세요? 여기 있다. 명창강쥐. 헐, 헐, 헐. 강아지 함량 11g. <laughs> 오, 진짜 신기하다. 저 이거 처음 봤어요. 너무 귀여운데요? 포장지? 포장지도 진짜 잘 뜯어야겠어.
스티커도 챙겨주셨어요. 우리 지성이랑 현진이랑 영복이랑 승멍이. 오늘 진짜 또 10시 넘어서 퇴근했는데 진짜 너무 괴로웠거든요. 진짜. 왜냐면 제가 또 금토 생카를 갔다 왔잖아요. 그리고 토요일날 제가 지방이라 일찍 늦게 내려오고 그 내려온 다음날 왔다 갔다 했거든요. 거기 서울에서 자진 않고 그래서 금요일 서울 갔다 내려오고 토요일 서울 갔다 내려와서 바로 출근하고 일요일날도 아침 출근하고 진짜 이러다 죽는 거 아닐까 생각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이고, 너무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형 3개나 생겼어요. 안녕. 안녕.
덕후 냄새라니? 덕후지 그러면은 너 덕후 아니야? 다이소 가야 해요.
다이소에?
너 살 게 있어. 아니 근데 이거 은근 잘 나오는데?
흥양씨?
풍양씨. 얘 이름 뭐야?
오, 울보기.
울보기. <laughs> 애완견 같다 얘. 얼굴만 들이밀으라고.
얼굴 들이밀어주나요?
여기다 해주시면 안 돼요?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차가운 눈으로 봐주기야? <laughs> 아니, 안 비켜도 돼. 우와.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추석이 되기 전에 왔어요. 근데 포장은 진짜 성의 없네요. 헐. 졸깃해. 헐, 헐, 헐. 아, 귀여워. 뽀가리. 아, 이거 이렇게 보여. 잘 안 보였다. 헐, 쓸 수 있나? 아, 너무 조로 느낌인데? 벗은 게 더 훨씬 귀여운데요? 아, 그리고 약간 왜 이렇게 찌그러들었대? 경락을. 아니 근데 뭔가 되게 묘한데? 되게 예쁜, 귀엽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인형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울복이도 팔이 진짜 없고 앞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하퉁이가 그나마 팔이 있는 친구인데 아니 되게 팔이 없을 것 같이 생겼는데 팔다리가 너무 깨쭉깨쭉해가지고 되게 뭔가 인지부조화예요. 이게 경락을 해도 애가 조금